지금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입니다. 느헤미야 프로젝트 나라와 민족을 위한 30일 기도. 어느 웹툰 작가의 고민. 한 그리스도인 웹툰 작가는 여러 작가가 소속된 회사에서 웹툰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회사가 요구하는 선정적이고 상업적인 웹툰을 그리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죄를 짓는 것만 같아 얼마 전 회사를 퇴사했습니다. 회사를 나와 홀로 성경 말씀을 준행하며 웹툰을 그리다 보니 마음은 편해졌지만 당장 수입이 줄어들어 생계가 걱정이었습니다. 인기 있는 웹툰의 내용은 선정적이고 폭력적이고 반성경적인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웹툰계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더 자극적인 내용을 담아야 하기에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웹툰은 K-팝과 함께 현재 한국을 대표하는 문화 콘텐츠로서 영화, 드라마, 연극, 뮤지컬, 게임 등으로 재탄생되면서 대중문화 전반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웹툰의 소재 또한 다양해져서 개그, 판타지, 액션 등의 전통적인 소재뿐 아니라 역사물, 스포츠, 요리, 패션까지 다양한 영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소재들 중에서 선정적이고 폭력적이며 감각을 자극하는 소재들이 인기를 얻고 환생이나 귀신, 설화 등을 소재로 한 반성경적인 내용들이 오히려 대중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웹툰의 주 이용층이 청소년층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가치관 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크게 우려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희망적인 것은 성경을 만화로 만드는 기독교 웹툰이 예전보다 많이 생겨났고 컨텐츠도 풍부해져서 다음 세대들에게 성경적 가치관을 심어주는 좋은 도구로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웹툰뿐 아니라 K-팝, 방송, 미술, 음악 등 다양한 문화예술 콘텐츠들과 예술인들이 세속적이고 잘못된 가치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도록 우리 모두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 쾌락과 탐욕을 좇아 더 상업적이고 자극적인 문화예술 콘텐츠를 양산하고 탐닉한 죄를 회개합시다. 둘째, 웹툰 안에 역사하는 음란, 폭력, 이단, 윤회 사상과 중독의 영을 대적합시다.
셋째, 문화예술인들이 성경적 가치관에 합당한 컨텐츠를 만들고 담대히 전할 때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빛처럼 드러나도록 기도합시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임하여 선한 영향력을 주는 웹툰이 될 것을 선포합니다.